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상이 좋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3절과 24절을 읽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암송해야 될 구절입니다. 우리 두레 수도원에서 여러분이 평소에 암송해야 될 성경 구절 109절을 뽑아가지고 그걸 조그마한 카드로 인쇄를 하고 있습니다. 다 앞으로 여러분 손바닥에 놓고 다니면서 한 절씩 한 절씩 암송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 중에 한 구절이 갈라디아서 5장 23절 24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 9가지를 들었는데 한결같이 무슨 일을 어떻게 한다, 무슨 재능이 있다, IQ가 높다, 낮다 그런 내용이 아니고 성품이 어떠하다, 인격과 성품이 어떠하다, 9가지입니다. 내가 잘 아는 분이 아들이 머리가 수재여서 20 되기 전에 석사학위까지 끝냈습니다. 천재지요. 나한테 자랑삼아 얘기하길래 내가 충고를 했습니다. 그거 위험한데요.
20 전에 석사학위 받은 것이 꼭 좋은 것일까요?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의아해서, 목사님, 20 전에 학사, 석사 끝내고 두드러진 실력을 발휘하면 좋은 것 아닙니까? 그래서 꼭 그럴까요? 그런 사람은 조심해서 길러야 됩니다. 보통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 좋지, 천재들이 자기의 정서관리, 요즘 말로 EQ라 그럽니다. EQ가 허물어지면 불행하게 됩니다. 주의해서 살펴주세요. 그렇게 일러준 적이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IQ, 지능지수가 높으면 무조건 좋은 줄 알았는데, 지능이 높아서 서울대학 가고 명문대학 가고 좋은 학력이면 좋은 줄 알았는데, 요즘 심리학, 정신과학이 발전하면서 지능지수 IQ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감성지수 EQ입니다. EQ. 이게 더 중요하다. 머리 좋은 건 IQ, 감성이 따뜻하고 인간관계가 좋고 그런 성향, 성격을 EQ라 그럽니다. IQ 높은 사람이 행복하고 성공한 것이 아니라 EQ가 높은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성공의 길로 가게 된다. 그래서 세계적인 대기업의 CEO, 최고 경영자들은 IQ가 높은 사람들이 아니다. EQ, 사람 됨됨이, 가슴이 따뜻한 사람들이 세계적인 대기업의 회장이 된다. 그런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꾸 IQ 높으면 제일 좋은 줄 알지요. 그래서 노벨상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 IQ가 그렇게 높은 사람이 별로 많지 않다는 겁니다. IQ가 110, 120, 그 사이가 많지 130, 40 이상이 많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두레 글로벌 아카데미, 두레 국제학교에서는 머리가 뛰어나서 공부 잘하는 이전에 사람 됨됨이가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래서 앞으로 살아가는 삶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는데 출발점이 되는 것이 방금 읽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성령의 열매 9가지입니다. 1937년에서 1957년, 1977년 사이 40년 동안 하버드 대학 2학년 학생들의 그 뒤에 진로, 성공, 삶을 추적을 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1937년에 하버드 대학 2학년 학생이 268명이랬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백화점에서 재정을 부담해서 그들의 졸업 후에 40년간 인생을 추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참 그 특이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268명 중에 3분의 1은 아주 행복하고 아주 건강한 삶을 살았습니다. 영어로 happy and well. Happy and well. 행복하고 건전한 삶을 살았고 3분의 1은 망가진 삶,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정신질환, 자살. 3분의 1은 그렇게 인생을 살았습니다. 나머지 3분의 1은 그냥 평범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왜 3분의 1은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고 왜 3분의 1은 하버드 출신으로서 망가진 삶을 살았느냐?
그 백화점에서 재정을 다 지원해서 심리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내가 이걸 오늘 소개하는 것은 지금이 2021년입니다. 2021년 두레 글로벌 아카데미 두레 국제학교 학생들이 한 8, 90명 되지요? 여자 기숙사 이제 금년 중으로 완공하고 저 위에 테니스장도 짓고 있고 테니스장에는 골프 연습장까지 겸해서 짓습니다. 그 다음에는 풋살장을 짓게 됩니다. 이미 몇 해 전에 실내 체육관은 완비된 바고 여러 가지 시설을 갖추고 2학기부터는 교사진도 획기적으로 보완이 됩니다. 지금 또 아마 한국의 중고등학교 중에서는 우리 학교 교사진이 최고 수준이겠지요. 앞으로 더 보완하게 됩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30년, 40년 뒤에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될 것이냐, 망가진 삶을 살게 될 것인가, 그게 중요하지요. 그렇지요? 근데 그 프로젝트에서 1937년 하버드 대학교 2학년 학생 268명이 그 뒤에 20년, 30년, 40년 뒤에 어떤 인생을 살게 됐느냐, 아주 철저히 추적 조사를 했는데 이야기한 것처럼 3분의 1은 happy and well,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았고 3분의 1은 망가진 인생 살았다. 그 이유가 뭐냐? 7가지. 그걸 여러분이 딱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가능하면은 노트에 적어서 벽에 딱 붙여놓고 그걸 마음에 확실히 새겨야 합니다. 7가지 중에서 5가지 이상 해당되는 사람은 happy and well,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고, 7가지 중에 3가지 이하로 조건이 못 갖춘 사람은 망가진 인생을 살았다. 7가지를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 첫째가 안정된 결혼 생활. 여러분 아직 결혼할 나이는 아니지요? 앞으로 남학생은 여학생을 만나고 여학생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게 됩니다. 그 영적인 질서를 지켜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좋은 아내, 좋은 남편 만나서 사귈 때부터 건전해야 돼요. 건전하게 개방적으로 오픈해서 사귀어서 처음에는 친구처럼 사귀다가 점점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게 돼서 안정된 가정, 첫째입니다. 안정된 결혼 생활. 여러분 앞으로 언젠가 가정을 이루면 행복하고 안정된 가정을 이루게 되기 바랍니다. 좋습니까? 둘째가 뭐이냐? 세상 살아가는데 시련, 스트레스, 갈등이 있게 됩니다. 시련, 갈등, 스트레스를 열린 마음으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이것을 마음으로 승화시켜가는 생활. 그런데 한국의 교육은 학생들에게 스트레스가 너무 많습니다. 한국 교육의 평균 15시간 학원 가고 학교 가고 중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입시 경쟁이 시작이 돼서 15시간 시달립니다. 근데 15시간을 공부에 집중하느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학원에 가서 앉았고 교실에 앉았지만은 졸다가 딴 생각하다가 시간만 때우지 집중하는 게 아닙니다. 공부 잘하는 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집중력, concentration. 둘째는 반복입니다. 반복. 지난해 서울대학 수석 들어간 학생의 글을 읽었는데 자기는 학원 간 적도 없고 교과서만 예습, 복습 철저히 한 것밖에 없대요.
주일날은 교회 가서 하루 종일 공부하고는 인연 끊고 쉬고 교과서 예습 복습만 철저히 했다. 그런 글을 썼습니다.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교육 시스템입니다. 우리나라 학교는. 그런 점에서 우리 두레 학교는 학교 생활이 행복하고 즐겁게 해야 한다. 그게 원칙입니다. 세 번째 뭐냐면은 금연, 담배 피우지 않는 것. 네 번째는 금주, 술 먹지 않는 것. 네 가지. 다섯 번째가 뭐냐 하면은 날마다 자기에게 적합한 운동하는 것. 그래서 우리 학교는 매일 운동 1시간 이상 필수지요. 난 학교를 세우고 이사장으로 있으면서 이 원칙은 절대로 깨면 안 됩니다. 절대로. 네버. 여한 경우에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 1시간 운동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넉넉지 않은 환경에 실내 체육관을 먼저 지었지요. 또 이번에 테니스장, 골프 연습장, 또 풋살장 다 짓게 되지요. 그리고 이 뒷산에 등산하고 매일 운동하는 거 필수입니다. 선생님들과 같이 하지요. 앞으로 나도 좀 안정되면 운동 시간에 나도 같이 좀 참여해서 같이 운동하는 시간 가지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80인데 매일 운동합니다. 내 나이 또래의 친구들이 모이면 내가 제일 젊고 싱싱해요. 대학 시절에는 내가 제일 약했습니다. 지금 계속 운동하고 관리하니까 몇 가지 나왔습니까? 5가지 나왔습니까? 여섯 번째, 적당한 체중. 절대로 뚱뚱해지면 안 돼요. 체중이 과체중 되면은 그거는 인생을 좀먹는 겁니다. 북한의 철없는 독재자 김정은이 140kg입니다. 키는 나보다 2cm 큰데 나는 지금 63kg인데 김정은은 140kg예요. 평지에 걸어가도 씩씩거립니다.
나이가 지금 37살인데 140kg면 불행한 사나이예요. 절대 happy and well, 행복하고 건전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또 그런데 다이어트 한다고 약 먹고 일부러 안 먹고 그런 것도 멍청한 거지요. 잘 먹고 운동하고 행복하고 잘 자고. 그래서 학생 시절부터 행복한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좋습니까? 일곱 번째가 뭐이냐? 계속적으로 자기 발전시키는 것. 성경 읽기, 독서, 또 정보를 흡수하기. 난 지금 또 매일 2시간 이상 독서합니다. 성경 읽는 거 외에. 또 서점에 자주 나가서 신간 서적을 쫙 살펴서 읽어야 될 책을 사와서 읽곤 합니다. 계속적으로 자기 발전한 사람들은 치매에 걸리지 않습니다. 노후를 행복하게, 건강하게, 보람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2021년 두레 학교에 다니는 여러분 한 8, 90명 되지요? 내년 되면은 100명을 넘어서겠지요. 10년 후에, 20년, 30년 후에 행복하고 건강한 좋은 크리스찬, 좋은 인생, 좋은 남편, 좋은 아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이걸 갈라디아서 5장 22절, 3절, 2절, 23절에서는 성령의 열매라 그래요. 다시 읽고 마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첫째가 사랑입니다. 둘째가 기쁨. 사는 게 씩씩하고 기뻐야 돼요. 셋째가 화평. 화평이란 것은 히브리 말로 살롬인데 인간관계입니다. 인간관계, human relationship, 관계. 친구와 좋은 관계. 기숙사 한 방에 사는데 관계가 나빠지면은 참 불편해요.
양보하고 참아주고 존중함으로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관계가 안 좋다고 딴 방 옮겨주시오. 그러면 다른 방에 옮기면 더 안 좋은 친구 만나는 예가 많아요. 늑대 피했다가 호랑이 만나는 식이야. 있는 사람 서로 양보하고 이해해서 샬롬, 화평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오래 참음. 인생을 성공하는 데에 중요한 것이 참는 것을 체질로 만들어야 됩니다. 요즘 청소년들은 인내심이 약해요. 잘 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분노 조절이 안 되고 군에 갔다 와서 병드는 청년들이 많습니다. 오래 참음과 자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을 자비라 그럽니다. 상대방과의 공감대, 상대방이 아플 때 같이 아파하고 슬플 때 같이 슬퍼하고 기쁨을 같이 나누고, 이게 자비입니다. 양선, 상대방의 좋은 점을 자꾸 북돋아주고 안 좋은 점은 가리워주고 격려하고, 너는 그런 약점이 있지만은 좋은 점이 더 많아. 힘내자. 이 양선이. 충성, 한결같은 마음을 충성이라 그럽니다. 아침 저녁으로 바뀌는 마음이 아니고 한결같은 마음, 충성, 온유, 부드러움이다. 부드러운 거. 부드러운 남자, 나부남 그래, 나부남. 부드러운 여자, 나부녀. 나도 부드러운 여자다. 우리 두레 학교에서는 3년, 6년 머무는 동안에 나부남, 나부녀로 변화될 수 있기 바랍니다. 좋습니까? 온유, 부드러워야 돼요. 끝으로 절제, 셀프 컨트롤, 자기 관리. 이 9가지가 성령의 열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9가지가 모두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거예요. IQ가 높다, 잘한다, 성적 좋다 이게 아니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 됨됨이, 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두레 학교에서 9가지 열매를 맺어서 happy and well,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레 국제학교, 두레 글로벌 아카데미 허락하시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보람 있는 아들, 딸로 자랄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 동급생들과 함께 교실에서 공부, 기숙사 생활, 도서관 생활, 체육장에서의 체육 모든 것이 성령의 열매 맺는 좋은 사람이 됨됨이를 갖추어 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10년, 20년 세월이 지난 후에 행복한 남자, 건강한 여자, 보람된 남녀로 자라게 하옵소서. 그래서 가정의 기둥이 되고 교회를 섬기고 나라와 세계의 일꾼으로 행복한 남자, 여자로 자라게 하옵소서. 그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